여보세요?
양양씨 hi요. 아, 양양씨 밥 시키셨나요?
아니요, 저 아직 안 시켰어요. 소룡님 시키셨어요?
저는 아까 전부터 있습니다. 그냥 집에 아무거나 다 있어요.
뭐 드실 거예요, 오늘은?
저는 부대찌개 먹습니다.
오늘 뭔가 부대찌개요?
예.
오늘 왜 이렇게 사람 나온 거 드세요? 맨날 뭐 약간 지독한 거 드시던데?
아니 그게 아니라 저기 원래는 뭐 라면 좋아하고 이러는데, 아 근데 양양씨 저 어디 사신다고 했지?
지금 대전이요. 근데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이사 갈 수도.
이제 이사 갑니까?
이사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고.
대전 사시구만.
소룡님 지금 어디 사시는데요?
저는 창원이랑 인천에 삽니다.
집이 두 개예요?
아 근데 왈세랑 그겁니다.
와.
깔세입니다.
예?
아니 그 두 군데 있습니다. 방송하는 곳이.
왜 그거 안 하세요? 막, 뭐, 생계위협 하지 마라, 이 씨발로마, 이거 왜 안 하세요?
생기위업, 아 뭐 이제는 다 오픈이 돼가지고 깔세입니다.
예?
솔직히 양양씨랑 친하다 보니까 양양씨한테 이제 바스포드 멤버들이 좀 성향, 성격을 좀 알고 싶어가지고 좀 물어보려고요.
네.
제가 그거 준비 좀 했는데 잠깐만요.
준비도 했어요?
아니 왜 궁금해가지고.
역시, 역시 킹소룡!
아니 뭐 하시나요 지금? 똥구렁 튕기지 마시고 저 뭐냐 얼굴 좀 켜주세요.
<laughs>
대가리 좀 저도 얼굴 좀 켜드릴게요. 제가 솔직히 감스트님도 잘 모르고 감사장님도 잘 모르고 도재욱 형님 솔직히 잘 몰라요.
네.
조금 어떤 스타일인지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사실 저도 아직 전보단 잘 몰라요. 근데 제가 모를 수밖에 없는 게 왠지 아세요?
왜요?
제가 들어왔을 때가 그 유명한 방치 기간이었단 말이에요. 이제 많이 못하다가 최근에 이제 많이 하게 돼가지고.
아 근데 양양씨도 들어오신 지가 그 얼마나 되셨죠 이제? 그래도 좀 되지 않았나요?
저 이제 2달 정도 됐죠.
저는 솔직히 바스포드에서 제일
그나마 아는 사람,
왜냐면 양양씨는 제가 매번 카톡도 드리고 스폰 해달라고 할 때마다 해주시고 해서
그나마 믿고 기댈 사람이 저군요. 아, 근데 저희 이사장님 뭐 성격은 약간 방송이랑 완전 달라요. 그때 가서 보시지 않았어요? 방송이랑 완전 다르지 않아요?
조용하시던데 엄청.
네, 맞아요, 맞아요. 총장님은 진짜 방송이랑 똑같은데 약간 멋있어요. 명언충이라고 하나?
아 중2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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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무슨 소리예요, 소룡님! 근데 소룡님 제가 듣기로 엄청 낯가리신다는데 먼저 다가가실 수 있어요?
네. 그래도 뭐 인사드리고 이런 거 다 잘합니다.
오.
여자분들한테 그러고 남자들한테는 안 그래요. 그냥 먼저 막 개인적인 얘기를 하고 그러진 않아요.
아. 그래서 맨날 제가 막 이렇게 카톡 하면은 개띠껍게 답장 보냈구나.
아 그게 랜딩 형님이랑 하얀 눈결 씨는 좀 어떤 스타일인가 이분들은?
약간 랜딩 오빠는 일단 약간 아이디어 뱅크예요, 진짜.
오.
막 소룡님이 약간 뭐라도 하고 싶다. 이번 주에 왠지 뭐 하고 싶은데? 그러면 진짜 랜딩 오빠한테 얘기하면 진짜 바로 나오는 스타일.
저도 솔직히 저는 랜딩 형님 나이가 저렇게 많으신 줄 몰랐어요.
아, 나이, 맞아요.
89년생이시네.
나이 개 많아요. 약간 나이 안 느껴져요, 랜딩 오빠. 털 없어가지고.
아, 은규 씨는 저는 93년생 30살이에요.
근데 소룡님이 몇 살이시죠?
30살. 양양씨 28인가요?
예.
양양씨도 이제 아재네.
저 여잔데요?
여자도 아재죠, 28이면.
28이면 아직 한창인데?
아니죠. 28이면 20대 후반인데 아재죠. 30살, 그러니까 28살 이후로는 진짜 아재.
뭐.
27까지는 어떻게 넘어가는데.
아, 근데 괜찮아요. 저도 얼굴이 어리게 생겼잖아요.
아, 그건 맞아요. 28살 같진 않아요. 저는 근데 솔직히 바깥에 나가면 한 30살 아니면 20대 후반으로 보긴 하더라고요.
예?
이제동 교수님이랑 짭제 교수님이랑 배병우 교수님 다 어때요?
그 이제동 형님은 저도 실제로 만나서 말을 거의 못 해봤어요. 뭔가 범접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요.
배병우 교수님은 약간은 유머러스 하시던데 어제 같아 보니까.
병훈쌤이요?
네.
요즘은 또 텐션 좋으신데 이제 텐션 안 좋을 때도 있어가지고 그럴 때 이제 잘 끌어내드려야 돼요.
네.
이렇게 텐션을 그냥.
배병우 교수님 같은 경우는 조금은 기분파, 약간은 조금 조심해야 된다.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근데 말하고 나니까 병훈쌤만 뭔가 안 좋게 말한 것 같이 이게 정리가 되네요.
소룡아 이데몬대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양양이 말 믿으면 안됩니다. 제 계속 이간질하는 거임. 이제동도 양양이랑만 안 친함.
이거 혹시 저 이간질 시키려고 만든 뭐 약간 그런 건 아니죠?
아니, 아 진짜 진지하게 물어보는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잘 모르니까 방송을 보는 거랑 또 실제로 또 다르잖아요. 아니, 임진모 교수님 어때요? 솔직히 저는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테란 이 두 분은 잘 몰라요.
진묵쌤은
아니, 양양씨 왜 캠 안 나와? 얼굴이
전 잘 나오는데요, 둘 다?
그래요? 저는 안 나오는데 뭐야? 버그인가요? 구나. 이제 잘 나오시네.
아, 그래요? 나야?
너요. 아, 근데 다들 착하시네요, 기본적으로.
근데 뭐 이거, 아, 솔직히 말해도 되나요?
네.
만약에 근데 성격이 나쁘면은 이 사람 성격 더러워요 이렇게 말할 수는 없잖아요.
아니 근데 저도 그건 맞죠.
그죠?
그럼 방송 끝나고 그건 방송 끄고 좀 말씀해 주세요.
<laughs> 아니야, 아니 그런 사람이 있다는 게 아니고.
예. 옥규씨, 양양씨.
원래 옛날에는 근데 저도 그냥 키갈 원툴인 줄 알았거든요? 요즘 보니까 스타 하면서 방송 재밌게 잘하더라고요.
아니, 되게 귀엽게 생기셨잖아.
예.
여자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잖아.
근데 뭐 실제로 보면 그렇게 귀엽지도 않아요. 막 그냥 살짝 말라가지고.
아, 그냥 귀요미던데 나는. 아니 제가 여자면은 한번 만나보고 싶다 이런 느낌이던데.
예?
오케이.
소룡님 게이예요?
죄송한데 저 여자 좋아해요. 그만하세요. 뭔 게이예요.
어?
맞습니다. 저 죄송한데 양양씨는 남자친구 사귀어본 적은 있으세요?
네, 소룡님 있어요?
전 5번 넘게 있어요.
소룡님, 메이플 여친 말고요.
예. 양양씨 연애 경험 몇 번인데?
실존 인물?
아, 연애 경험 몇 번인데요? 별로 없네. 말하는 거 딱 보니까.
아니야, 저는 해보질 않아가지고 모르는 거예요.
10번은 넘는 거네, 그럼?
그럼요.
오, 야, 이 양반 좀 그래도 잔발이 아니시네. 양양씨 같은 스타일도 인기가 많나 보네.
무시하시는 거예요? 지금 저 무시 발언 하신 거예요?
아니, 무시가 아니라, 아니, 양양씨도 뭐 담배나 술을 하시나요?
저 술, 담배 안 해요.
와, 이런 평범하신 분이야.
술 잘 못 드세요?
저는 술을 안 먹어요.
이슬톡톡은요? 드셔보셨어요?
먹어는 봤죠, 궁금해갖고. 근데 뭐 저는 술보다 콜라 사이다를 좋아하는 사람이긴 합니다.
아, 저도요, 저도요, 저도요.
예.
아니, 소주가 3,000원이고 음료수가 1,500원인데 왜 소주를 시키는지 모르겠어요.
그걸 떠나가지고 술을 그러니까 왜 먹는지 잘 이해를 잘 못하는 사람이고, 담배 같은 경우는 스트레스 받을 때 피는 정도입니다. 저는 그 정도예요.
어.
저는. 양양씨는 좀 그러시구나.
아, 저 오늘부터 술 마셔요.
술을 왜요?
그냥요.
오케이, 양양씨는 그래서 스타 열심히 하고 방송 열심히 하고 그냥 그게 끝이다.
딱 근데 딱 느낌 있지 않아요?
그냥 딱 문화, 그냥 재미없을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지 않아요?
근데 뭔가, 네, 뭔가 말
재미없다고요? 뭐 저랑 사귀실 것도 아닌데.
하율 씨, 뭐 하율 씨는 좀 제가 조금 잘 몰라가지고 29살이었고 친구라 가지고 좀 친하게 지낼 수는 있겠네요. 나이가 아다리가.
저랑요?
아니야, 님은 뭐 저도 뭐 친구 사이죠. 28, 30이 맞잖아요. 2살 차이는.
아, 아니야. 하율 언니는 29이고 저는 28이고 소룡님은 30인데 도대체 친구가 어디 있다는 거예요?
근데 뭐 한 살 차이는 친구예요. 한두 살은 사회생활 정신 못 차리셨네.
아, 저는 3살까지 친구예요.
제가. 그쵸. 친구예요, 저랑.
네. 소룡님 그럼 저랑 친구네요?
뭐 친구라고 봐야죠.
그래, 잘해보자. 넘어가자.
그래, 그래.
그래.
고맙고.